중간에 들어오지 마시고요. 예배 전 5분 전에 와서 앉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네 분 축하드려요. 축하의 박수. 자, 그러면 우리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고 반별로 모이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감사합니다.
괜찮아, 한준혁이 학기 때 뭐
아니, 내가 넣었잖아. 어이,
재민아, 재민아.
주라고.
다리 아파?
내가 넣었어.
마리바.
마리바리.